네, 여러분, 지금은 아침이고요. <laughs> 제가 일어난 지 한 20분 정도 됐는데요. 뭘 떡친 게 아니고 머리가 덜 말랐어요. 뭐라 그래야 되지? 제가 <laughs> 블러셔를 잃어버렸었잖아요. 저번에 깡을 하다가 블러셔가 날아갔잖아요. 블러셔가 갑자기 날아가가지고 블러셔를 잃어버렸어요. 제가 이사 갈 때나 찾겠다라고. 왜냐면 도저히 찾아도 안 나오니까 이사 갈 때나 찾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달 전쯤에 방 구조를 바꿨단 말이에요. 근데 블러셔가 안 나왔어요. 이거는 약간 이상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드디어 약간 본격적으로 블러셔를 찾는 날로 오늘을 제가 정했습니다. 오늘 한번 블러셔를 찾아보도록 할 거고요. 일단은 네. 에? 에? 아, <laughs> 그리고요. 일단은 좀, 네. 어? 기다려. 기다려. 먹어! 손?
했다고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이틀간 있을 청문회로 이제 시선이 됐는데 김 후보자 논란에
그렇고 첫째 언니도 그렇고 다 나 외면하는데 나한테는 언니밖에 없는 거 알잖아.
지금 불이 약간 지랄이 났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몇 명이서 왔어요? <laughs> 2명이야. 한 명은 누구지? 너무 깜빡거려요. 지금 일단은 블러셔를 여러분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이 방을 구조를 바꿀 때도 분명히 유심히 봤는데 블러셔가 없었다 이 말이죠. 이것은 뭐다? 나도 모른다. 제 방에 버뮤다 삼각지대가 있는 걸까요? 더우니까 문 좀 열어놓을게요. 요런 곳은 아니야. 왜냐면은 이런 것은 있을 리가 없잖아요. 블러셔가 튕겨 나와가지고 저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꽂혔을 리는 없잖아. 여기란 말이에요.
요쯤이란 말이야. 여기 원래 침대가 없었고 여기 앉아서 했었단 말이죠. 튕겨나갔으면은 저쪽 구석에 있을 확률이 크잖아요. 저쪽을 한번 볼게요. 제 생각에는 블러셔가 튕겨나가서 이 옷 밑에 들어가지 않았을까. 근데 제가 그때 확인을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약간 좀 이게 지금 옷이 떨어져 있네요. 자, 근데 그때 침대 옮길 때 여기 침대 끝에 여기를 다 뺐었거든? 근데 여기 블러셔가 없었어. 그럼 여기에 블러셔가 있어야 된단 말이지. 블러셔 없죠? 블러셔 없어. 진짜 없거든요, 블러셔가? 혹시 귀신의 소행일까요? 만약에 그런 거라면 그 귀신 보시는 분들 연락 좀 주세요. 댓글에다가. <laughs> 블러셔가 없어. 난 그래서 저 밑에 찾으면 있을 줄 알았거든? 근데 블러셔가 없어. 이 전등은 왜 이렇게 난리인 걸까? 아니 근데 이 방에 대한 진짜 무서운 썰이 하나 있는 게 제가 이 방에 이렇게 있었거든요? 이 방에 이러고 누워 있었어. 그러면은 그 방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. 흰 옷을 입은 여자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가면 안방이거든요. 그래서 안방에 햄지가 지나갔나 해가지고 그때 집에 저랑 언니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지나가자마자 흰 옷 입은 여자가 지나가자마자 제가 언니한테 아니 현자님 안방은 왜? 이러니까 언니가 자기 방에서 대답을 하는 거야. 왜 뭐? 이러는 거예요. 간 적이 없던 거야. 그래가지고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? 나 또 뭐 본 건가 봐. 좀 그렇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전등이 좀 깜빡거리잖아요. 근데 제가 저번에 귀신 쇼츠 만들 때 전등 깜빡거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뭐 어쨌든 그 쇼츠를 하나 만들었는데 댓글이 이렇게 달린 거야. 맙소사. Oh my god. Oh no. Help me. Help me. Help me. Emergenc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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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oh my god. 혹시 내 방에 귀신이 아직도 있는 건지. 여기 있니? 여기 있어? 어디 있는 거지? 오지 마세요. 제발 티내지 말아주세요. 어디 있는지 아니까 티내지 말아주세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블러셔를 결국에는 또 찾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. 결론은 또 블러셔는 없는 걸로. 네, 그냥 제 방에 버뮤다 삼각지대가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가지고 네, 블러셔는 그냥 없어진 걸로 치도록 할게요. 예. 세상에 이런 일이 정말 놀랍잖아.
어쨌든 저는 나갈 준비를 다 마친 상태고요. 일단 저는 오늘 네, 돈가스 먹으러 갈 겁니다. 네, 그리고 블러셔의 행방과 그 제 방의 귀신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앙, 앙, 오잉, 쪼잉, 뿡, 뿡, 앙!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해요.